맛있게 삽시다. 맛있는 음식과 술을 리뷰하는 술푸대기입니다. 한국인이 사랑하는 평양냉면의 계절입니다. 그런데 괜찮은 냉면 먹으려면 만 오천 원 정도는 우습게 나가죠. 물가가 살인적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서도냉면은 맛과 가격을 제대로 잡아서 이 년 차인데도 불구하고 떡상 기운이 몽글몽글합니다. 영등포구청역 이 번 출구에서 도보로 약 칠 분 정도 걸리고요. 어릴 적 평안도 출신 할아버지와 함께 먹었던 냉국수를 기억하며 만드셨다고 합니다. 인스타 들어가 보시면 자그마한 가게임에도 불구하고 디테일에 굉장히 신경 쓰신 티가 납니다. 이날은 일요일 아침 오픈런을 했는데 삼십 분 정도 대기하고 들어갔습니다. 메뉴는 다음과 같고요. 냉면 가격이 만 원입니다. 만 원. 가격이 굉장히 착하죠. 참고로 작년에도 만 원이었습니다. 가끔 사모님 몸이 안 좋으셔서 문을 닫는 경우가 있던데 가격 조금 올리셔도 되니까 너무 무리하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네요. 재료도 보시면 고기부터 반찬까지 전부 다 국내산을 사용하고요. 평양냉면, 비빔냉면, 수육 소자를 시켰습니다. 시작은 언제나 웰컴 드링크, 시원하게 말아봅니다. 붕순이가 오이를 못 먹어서 오이 빼고 나왔고요. 올라간 고기 고명부터가 빛깔 좋고 두께감도 너무 좋습니다. 수육도 금방 나왔고요. 고기의 세세한 결 보십시오. 두께감도 너무 훌륭합니다. 잡내 없는 육향 너무 좋았고요. 그리고 가게에서 메밀면을 직접 뽑기 때문에 굳이 가위를 안 써도 됩니다. 두툼하면서도 툭툭 잘 끊어지는 구수한 면발입니다. 육수가 꽤 탁하죠. 육향이 진하고 짭조름하기도 한데 차가운 곰탕 느낌으로 구수한 맛이고요. 슴슴하면서도 감칠맛이 굉장히 훌륭합니다. 국물에서 육향 제대로 느껴졌습니다. 따로 식초 겨자를 잘 넣진 않는데 굳이 넣진 않아도 맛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Look at this 야도 야도. 수육 꼭 시키시고요. 식감과 맛이 딱 좋습니다. 비빔냉면은 조금 매콤했고요. 참기름의 고소함이 강했습니다. 단 걸 싫어하는 붕순이도 정말 잘 먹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고깃집을 가면 꼭 물냉이나 비냉을 함께 시켜서 고기 싸먹는 걸 좋아하거든요. 식감 너무 부드럽고 씹으면 육향 툭 터지고 잡내가 전혀 없는 수육은 싸먹기 너무 좋은 재료입니다. 원래 이 수육에도 오이가 같이 나오는데 알싸한 쪽파랑 아삭아삭한 오이가 궁합이 또 좋습니다. 커플이서 가시면 수육 소자도 충분할 만큼 양도 괜찮고요.
생긴 지 이 년밖에 안 된 신생 가게이지만 사장님이 요리에 굉장히 진심이세요. 전국 유명 냉면집 다니시면서 공부하시는 건 뭐 기본이고 육수 망했다고 휴무하실 때도 있을 만큼 뭐든지 진심인 것 같습니다. 네이버 소식이나 인스타 들어가 보면 소식 업데이트를 늘 해주시니까 방문하시기 전에 확인하시고 가세요. 감히 말씀드리지만 전국 통틀어서도 가격 대비 맛과 퀄리티는 이곳 따라오는 곳이 있을까요? 냉면 불모지인 영등포를 넘어서 곧 서울 전역으로 유명세를 떨치게 될 이곳 서도냉면이었습니다. 업로드 속도가 일정치 못한 점 너무 죄송하고요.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까진 아니더라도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Good night.